오, nice 리븐! 전령을 빼서? 엄청난 업적이구만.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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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달하구만 버스. 아, 나필 제라스네. 아, oh shit. 아, 너무 아파. 아, 너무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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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빨아야지.
아주 좋아.
Nice. 어, 이 새끼가 미쳤나 이거. 죽어버려! 아니, 저게 살아? Heal 때문에? 제라스한테 heal 안 써주길래 heal 없는 줄 알았네. 아니, 이게 뭐야. 오케이, 다 잡았고. 야, 아칼리 왜 이렇게 잘 컸냐? 나 아칼리한테 터지는데.
유미 불러줄까?
어.
쪽벌레가 처먹네.
내가 제일 쌤 다 물어.
벌레 같은 소리 하지 말고.
정령 영상이 날걸? 아, 아칼리 있어 여기. 아, 짜증나. 아, 아, 진짜 답이 없다, 저 진짜. 아, 진짜로. 아, 서렌 쳐라. 답 없다 이거. 씨발 못 이긴다.
아니, 막아야 될 때 싸워야 될 때를 모르는데 게임 이길 수가 있나?
나락 나락 나락.
어, 우리 애들 잘해. Mid 아크샨. 아크샨 원챔. 우리 정글은 이기는 법을 안다는데? 그때 우리 top은 안 오면 박는데.
뭐요?
그러니까 우리 정글은 top을 가야 돼. 정말로 mid 자크 지렸고. Mid 자크 원챔이다. 승률도 상당히 높아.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Battle. Battle.
아, 정글 차이.
Shut up.
이거 이제야 형 데리고 가. 야, 이 새끼야!
뭐였지?
Nice, 아주 좋고. 처형은 뭐냐 근데?
음.
Nice. 와, 아크샨. 으아, 너무 아까워. 아, 이게 안 맞아. Nice.
Hello, motherfucker.
야, 도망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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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 야! 아크샨은 못 이긴다 이제 내가 볼 때. 오, nice 리븐! 전령을 빼서? 엄청난 업적이구만. 야, nice. 안돼 아크샨! 자크 잘하나 보다. 자크 전적은 좋긴 했는데.
차례.
Nice! Nice! 어, 리븐 잘한다. 이것이 버스의 묘미인가? 이제 혼자 먹어. 좀 아쉽긴 해. 그래, 이지야. 이지다운 마인드구만. 안돼. 안돼!
꺼져!
날 bottom에 유기시켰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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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달하구만, 버스. 일로, 일로, 일로. 아! 살려줘!
어림도 없다. 암!
자크가, 자크를 잘해. 오, 이건 좀 사고인데? 아씨. W cool. Nice! Nice 핑퐁? 어, 아직까지 나쁘진 않은데.
이 녀석 각오해라.
오, nice! 이즈! 오, 이즈 에크샨! 이게 무슨. 아, 리븐 승차감이 생각보다 좋은 것 같진 않고.
음, 맛있다.
만년서리. 아, 슈벌. 야. 와, 터졌다. 이거, 이거 잡아야지. 아, 살아났디. 잡아!
It's only game.
어, 끝났다! 호호! 아, 이겼다. 너무 쉬웠다, 게임. Nice! 오, nice, 리븐! 야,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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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몬드 삼. 이것이 버스의 묘미인가?